저희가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유명 대기업에 합격되시고도 구글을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네. 아, 네. 대학교 사 학년 때 처음 구글의 회사를 알게 됐어요. 그때 당시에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정말 새로운 혁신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서 이 구글에 대한 회사에 대해서 보면서 진짜 부끄러웠습니다. 맨날 대학교 사 년 내내 글로벌 인재를 외치면서 살았는데 정작 저는 세계를 움직이는 기업이 뭔지도 잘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되게 반성을 했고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서 일단 지원을 하게 됐는데 제가 상반기 졸업이었거든요. 오월 말 유월 초가 되면 기업들의 합격자 발표가 거의 다 나요. 제가 구글에 resume를 처음 냈는데 반응이 없는 거예요. 당연히 저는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그냥 resume를 낸 지 한 이, 삼 개월이 지나서 인터뷰를 하자고 연락이 왔어요. 근데 그때 저는 이미 붙은 회사 몇 군데 중에 한 군데에서 신입사원 교육을 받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를 그만두고 구글 인터뷰를 해야겠다. 이거는 비싼다는 뜻이 아니라 그냥 인터뷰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반대했어요. 왜냐하면 이 인터뷰를 해서는 떨어질 확률이 훨씬 높은데 왜 그런 불안정한 선택을 하니라고 했는데 그냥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게 됐는데 사람들이 많이 질문하세요. 태원 씨가 거기에 입사하게 된 이유가 대학 때 쌓았던 스펙 때문이 아닙니까? 라고 말씀하신 분 되게 많았어요. 도움이 안 되진 않았겠죠. 근데 인터뷰 때 제가 어떤 얘기를 했는지를 들어보면 좀 관점이 다를 것 같아요. 전 대학교 때 공모전 이렇게 수상했어요. 토익이 몇 점이 이런 얘기는 거의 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디에 집중을 맞췄느냐? Attitude, 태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제가 대학교 때 공모전 몇 개를 수상했느냐를 보시지 마시고 어떤 분야에 도전했는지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다 분야가 다른데요. 제가 대학교 때 했던 것은 공모전 수상이 아니라 낯선 분야에 뛰어들어서 짧은 기간에 빨리 분석하고 이해하는 태도를 기르는 훈련을 했던 겁니다. 제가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에 있는 회사에 입사하게 된다면 갖고 있는 지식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빨리 배우는 능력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배울 수 있는 attitude를 키워야 되고 저는 공모전에 저에게 그런 attitude를 키워주는데 많은 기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resume에는 수상한 공모전 얘기만 적었지만 떨어진 공모전들도 저에게 너무나 큰 의미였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공모전 그 자체 혹은 스펙 그 자체가 경쟁력이라기보다는 이것이 나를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줬느냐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되게 인터뷰에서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지금 일하는 회사 전에 다른 회사 인터뷰를 받다가 그 최종 면접에서 떨어진 회사가 있었어요. 미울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지금 다니는 회사에 입사가 확정됐을 때 떨어졌던 맥킨지에 감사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 이전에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뭘 좋아하고 뭘 안 좋아하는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 알게 됐고, 그런 경험을 통해서 지금 일하고 있는 회사가 저에게 더 맞는 회사라는 것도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덕분에 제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됐고, 그래서 이렇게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 메일을 드려서 거기에서도 야, 우리 회사에서 떨어지고 나서 감사 메일 보내는 거는 흔치 않은 일이라고 하면서 또 답장을 주신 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후회 속에서 내가 어떻게 더 성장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이 청춘에게 필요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